인지도가 높은 브랜드들은 특별한 텍스트나 아니면 강한 후킹을 주지 않고 본인들의 아이덴티티나 슬로건만 내포를 해도 굉장히 유입량이 많지만, 신규 브랜드이거나 아니면 우리가 프리미엄 이미지보다는 좀 저가형 프로모션을 많이 하는 이미지를 좀 내보여야 구매가 일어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텍스트나 강한 후킹성 내용을 많이 넣어야 되고, 뭐 이런 내용들 때문에 맞춤 인스턴트 경험을 많이 이용을 하거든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AMPM 글로벌 퍼포먼스 마케터 황준입니다. 제가 인스타 정기교육 시작한 지 지금 벌써 절반이나 지나갔는데요. 이제 지난 강의 노출 지면에 이어서 오늘은 소재 각 세팅 요소들에 대해서 실제 화면을 보면서 하나씩 설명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지난 강의에 이어서 오늘은 소재 세팅 관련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재 세팅을 할 때 어떤 요소가 있는지 먼저 하나씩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아마 세팅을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은 각 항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계셔서 좀 빠르게 넘어갈 수 있겠지만, 일단은 처음 듣는다고 생각을 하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소재 설정을 처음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광고 이름, 당연하게도 제목을 쓰는 이 칸이 보이고요. 그랬을 때 이제 보통 광고 캠페인이나 광고 그룹에서도 내가 알아보기 쉽게 분리를 하거나 UTM에서 좀 이 구분하기 쉽게 데이터, 취합되는 데이터를 구분하기 쉽게 구성을 하는 것처럼 소재 이름도 뭐 날짜라던가 아니면은 뭐 의류라고 치면은 소재의 뭐 색깔별로라던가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뭐 로봇 청소기 같은 거라고 치면은 모델 이제 명, 뭐 차량 모델 명, 뭐 이런 식으로 구분하기 쉽게만 해주시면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름을 정하셨으면 파트너십 광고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뭐 보신 분들도 많고 아예 인지를 안 하고 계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왜냐면 보통은 이제 단일 브랜드를 진행한다던가 광고 자체는 내 브랜드에 대한 광고만 진행을 하는 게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광고를 많이 안 사용해 보셨을 텐데, 이걸 이렇게 설정을 누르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노출이 됩니다. 이제 파트너십 광고 설정이 되면 밑에 대표 계정과 그 밑에 두 번째 계정, 네, 이렇게 뜨게 되고요. 각각을 설정을 하게 되면 이제 오른쪽에 저희 집 귀여운 고양이가 한 마리 보이고요. 위에 어떤 어떤 님이 어떤 어떤 님과 함께 있습니다. 이제 이건 페이스북, 그리고 인스타그램에는 뭐 첫 번째 대표 계정 이름이 나이키고 두 번째가 아디다스라고 하면은 아디다스 및 나이키 뭐 이런 식으로 노출이 되게 돼요. 그래서 두 브랜드에 대한 뭐 콜라보레이션이라던가 이런 협업 제품 같은 게 있는 경우에 파트너십 광고 많이들 사용하시고는 합니다.
그래서 이 파트너십 광고는 밑에 설정 방법들은 지금 말씀드리는 일반 광고랑 똑같기 때문에 일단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가고, 자, 일반 광고 그 설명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대표 계정, 그러니까 제가 광고를 하고자 하는 페이스북 페이지와 인스타그램 계정을 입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연동을 해놔야 여기에 노출이 되고요. 페이지를 지금 연동이 돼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돼 있으면은 이렇게 실제 광고 상단에 로고와 이름이 뜨게 되고요. 인스타그램 또한 이제 옆에 인스타그램 미리 보기를 눌러보면은 위에 똑같이 계정이 노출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설정을 했으면은 밑으로 스크롤을 쭉 내려보면 이렇게 광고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아마 대부분의 그 광고를 집행하시는 분들은 광고 만들기를 이용해서 아마 광고를 집행 중이실 거예요. 왜냐면 아무래도 피드랑 광고랑 뭐 우리가 내포하는 무드가 다르다던가 아니면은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페이지가 아니라 바로 홈페이지로 랜딩시켜서 구매 혹은 문의를 유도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광고 만들기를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크리에이티브 소스와 형식을 선택하는 란이 뜹니다. 그리고 이 크리에이티브 소스를 수동 업로드 이렇게 지정을 하고 단일 이미지 동영상 뭐 이런 식으로 지정을 했을 때 여기 스크롤 또 밑으로 내리면은 이 오른쪽에 있는 화면이 뜨거든요. 그래서 미디어를 추가할 수가 있어요. 이미지 혹은 영상 형태로 추가할 수가 있고 GIF도 물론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노출하고 싶은 이미지나 영상, GIF 등을 미디어 추가 칸을 통해서 추가를 해주고 기본 문구와 제목, 설명을 적어주면 되는 건데요. 이 기본 문구, 제목, 설명이 뭐 어느 노출 지면에는 세 개가 다 노출이 되고 어느 노출 지면은 뭐 설명은 노출이 안 된다든지 기본 문구만 노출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조금씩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각 노출 지면마다 미리 보기를 통해 어떻게 노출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돼요. 이거는 항목이 너무 많기 때문에 다 설명드리기에는 좀 시간이 촉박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컬렉션 형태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뭐 예전부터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되게 많이 사용하셨고 저 또한 컬렉션 형태를 되게 사랑해요. 왜냐면 인스타그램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한 화면에 피드가 차지하는 비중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컬렉션 형태는 굉장히 길고 다양한 정보를 한 번에 보여줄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이 후킹이 강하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컬렉션 형태를 많이 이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의류 업종을 되게 많이 하는데 모니터링을 하다 보면은 최근에 뭐 구찌나 보스나 아니면 좀 더 큰 유명한 브랜드들이 이 컬렉션 형태로 좀 다양하게 뭐 메인 이미지에는 본인들이 좀 보여주고 싶은 슬로건이나 아이덴티티를 보여주고 그 밑에 컬렉션 서브 이미지들에는 그 일반 제품 이미지를 누키컷으로 슬라이드 형태로 노출해서 좀 더 다양한 시각적인 정보를 주는 그런 컬렉션 형태의 광고를 많이 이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컬렉션 형태를 누르고 밑에 이제 컬렉션 템플릿을 선택하는 버튼을 누르면 여기 오른쪽처럼 떠요. 이렇게. 그래서 뭐 스토어, 룩북, 신규 고객 항목 막 이런 식으로 많이 있죠. 눌러보시면은 여기 설명 나오는 것처럼 내가 좀 어떻게 고객을 유입시키고 싶은 그 정보들을 이 메타에서 제공을 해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이 이미지나 문구 URL만 넣으면은 바로바로 연동이 되게, 아니면은 샵에 있는 내용을 불러올 수 있게 좀 간편하게 해놨어요. 그래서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맞춤 인스턴트 경험을 좀 자주 사용을 해요. 왜냐면 이 업종마다도 그렇고 뭐 시즌 아니면은 브랜드의 규모 이런 것마다 형태를 좀 바꿔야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왜냐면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들은 특별한 텍스트나 아니면은 강한 후킹을 주지 않고 본인들의 아이덴티티나 슬로건만 내포를 해도 굉장히 유입량이 많지만, 신규 브랜드이거나 아니면 우리가 프리미엄 이미지보다는 좀 저가형 프로모션을 많이 하는 이미지를 좀 내보여야 구매가 일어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텍스트나 강한 후킹성 내용을 많이 넣어야 되고 뭐 이런 내용들 때문에 맞춤 인스턴트 경험을 많이 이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지금 휴대폰으로 이거 보시면서 컴퓨터 사용할 수 있으면은 한번 따라 해보세요. 그래서 맞춤 인스턴트 경험을 이제 누르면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원하는 방식으로 좀 구성이나 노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여기에 영상을 넣을 수도 있고, 지금 정방형 이미지인데 이렇게 가로로 긴 유튜브 영상 크기 정도의 그런 영상을 넣은 다음에 밑에 큰 이미지들 3개를 넣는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좀 제가 원하는 이미지나 영상을 자유로운 형식으로 넣을 수 있고, 밑에 후킹을 할 수 있는 그쪽도 괭이를 아는지 뭐 이런 내용들, 네. 한 번 더 좀 재밌는 밈이나 아니면 최신 트렌드를 반영하면은 내리다가 흠칫하게 되겠죠. 광고라고 크게 안 느껴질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형태를 좀 많이 이용해 보시면은 일반 단일 이미지나 동영상이나 슬라이드 등을 이용했을 때보다 좀 CTR이 높아지는 경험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컬렉션 형태도 한번 권장을 드려보고요. 카탈로그 형태입니다. 카탈로그 형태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광고 크리에이티브에 이 카탈로그를 선택하게 돼요. 지금 여기는 제가 설정한 거거든요. Product for 여기는 브랜드명이에요. 그래서 좀 지워놨는데, 이 브랜드가 이제 그 비즈니스 관리자에서 commerce 관리자 연동을 해놓고 거기에 뭐 카탈로그나 샵이나 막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 카탈로그를 불러오는 거예요. 그 카탈로그를 이렇게 불러와서 그 안에 있는 제품 세트, 지금 여기는 스토어 컬렉션 추천 제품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전체 제품을 다 할 수도 있고, 의류로 치면은 바지만 모아놓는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제품 세트를 묶어놔요, 카탈로그에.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해서 딱딱 선택을 하게 되면은 이 유저들이 평소에 이제 그 관심사 이런 거나 뭐 검색하는 거에 따라서도 광고가 뜨게 되잖아요. 그거를 좀 더 고도화해서 이 제품 자체를 그렇게 노출해주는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카탈로그로 묶었을 때 조금 더 이 개개인 유저에 대한 이 머신러닝이 돌아가면서 아, 이 사람은 이 카탈로그 안에서 이 제품을 좀 좋아했구나 해서 먼저 노출시켜주고, 그렇기 때문에 얘도 CTR이나 CVR이 좀 높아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여러 광고주의 광고. 지금 여기 권장이라 써있는데 저는 권장하지는 않거든요. 자, 보시면 지금 여기 you might like 하고 see more 있죠. see all. 이게 그 영어로 써져 있기는 한데 밑에 sponsored라고 돼 있어요. 여기도 광고 지면이에요. 여기가 어디냐면 광고를 이렇게 페이스북이든 인스타그램 피드를 이렇게 내리다가 뭐 어떤 광고를 봤어. 그럼 그 바로 밑에 조그맣게 뜨는 거거든요. 되게 조그맣게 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래 그 노출지면 말씀드릴 때 인스타그램 그 돋보기 영역에서 비슷한 CPM을 보이고 있지만 되게 노출 지면이 작기 때문에, 좀 작기 때문에 만약에 예산이 넉넉하지 않으면 권장드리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사유로 이 조그맣게 뜨는 지면에는 예산이 적다면 권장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읽어보시면 다른 비즈니스들의 광고와 함께 쇼핑할 의향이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노출한다 했거든요. 제가 이거는 메타에 직접 전화를 해서 확인을 해본 건데, 제가 그 쇼핑할 의향이 있다는 그게 좀 사실 인간의 심리학적인 거기 때문에 되게 너무 포괄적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좀 대분류가 되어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동일 경쟁사, 그러니까 동일 업종에 대한 경쟁사도 노출이 되고 대체제도 노출이 돼요. 대체제도 노출이 돼서 뭐 예를 들어 창업 광고라고 하면은 치킨집 광고 내가 하고 있는데 그 밑에 같은 치킨집 광고도 뜨고, 그리고 치킨집 광고 밑에 뭐 고깃집, 배달 카페 막 이런 다른 창업 광고도 뜨는데 치킨집 광고 밑에 금융 광고도 뜰 수 있어요. 대체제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좀 신뢰가 안 가기는 해요. 실제로 이걸 켰을 때 드라마틱하게 지표가 좋아지는 경험도 못했었고, 그래서 이거는 뭐 테스트를 해보실 분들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넘어가고, 제가 이제 밑으로 스크롤을 딱 내려서 자, 무언가 이미지를 업로드를 했어요. 아까 미디어 추가 있었죠. 미디어 추가해서 이미지를 업로드를 했을 때 보시면 노출 위치에 맞게 미디어를 자를 수 있게 되어 있죠. 그래서 보시면 피드, 동영상, 뭐 리스트, 인스트림 광고 이런 데는 정방형이 기본 노출 화면이기 때문에 원본도 그렇고 이제 권장하는 원본, 그리고 밑에는 이제 1:1 비율 정방형으로 이렇게 자를 수 있게 나옵니다. 그리고 스토리 릴스 같은 경우는 이제 9:16 비율이기 때문에 원본을 그대로 쓸 건지 9:16으로 쓸 건지가 있는데 이 사진이 정방형이다 보니까 9:16을 권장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우측 칼럼이나 검색 결과 같은 경우는 이제 가로로 긴 형태이기 때문에 원본을 쓸 건지 1.91대 9, 1.91대 1 비율을 쓸 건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정방형이기 때문에 가로로 잘라버리면은 이게 얘가 귀나 발이 다 이렇게 잘려서 나오겠죠. 그래서 AI 판단에 의해서 원본을 권장하는 걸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뭐 다 선택을 하고 아니면 자르기를 한 다음에 다음을 딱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 최적화라는 칸이 나오게 됩니다. 최적화는 여러분들이 미리 보기나 이런 걸로 쉽게 보실 수는 없어요. 왜냐면 얘도 잘 읽어보시면 이 크리에이티브, 그러니까 머신러닝이 좀 자동으로 사람마다 최적화하는 거기 때문에 나한테 미리 보기로 이렇게 뜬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똑같이 뜨진 않아요. 그래서 사실 좀 다른 사람들이 하고 있는 광고를 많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게 했을 때 하나씩 설명드려 볼게요. 자, 음악 되게 중요합니다. 음악이 있고 없고 차이가 저는 광고를 집행할 때 되게 크게 느껴요. 그래서 여기 음악 변경 누르면 이렇게 실제로 들어볼 수 있거든요. 이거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자동으로 틀기도 되기도 하고. 그래서 이 음악은 내가 집행하는 광고와 그 광고 타겟에 맞춰서 꼭 설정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그 옆에 관련성 높은 댓글인데 전 처음에 관련성을 얘네가 어떻게 판단하지라는 그 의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설정도 해보고 안 설정도 해봤는데 전 되게 비추천해요. 왜냐면 얘네가 생각할 때 이 관련성이 내 광고 크리에이티브랑 그 연관이 많이 떨어지거나 아예 방해를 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특히 제가 창업 광고를 하는데 제가 그 인테리어 비용이 좀 매우 높은, 그러니까 초기 창업 비용이 높은 창업 광고였어요. 고깃집. 근데 그 밑에 대출 관련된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댓글에. 그래서 이게 뭘까? 내 광고에 도움이 되기는 한 걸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종료를 합니다. 이미지 필터는 웬만하면 설정해 주시는 게 좋은 게 이게 말 그대로 좀 더 이 시각적으로 잘 보이게 설정을 하는데 이미지 필터를 씌운다고 해서 해상도가 좀 나빠지거나 이런 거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만약 색감이 너무너무 중요한 소재 이미지나 영상이 아니라면 선택을 해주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스크롤을 이렇게 쭉 내리면 이렇게 또 떠요.
자, 이미지 템플릿은 저는 절대 키지 말라고 권장드리고 싶은 게, 이미지 템플릿 이거 예시가 이거 그 실제 세팅할 때 보시면 나오거든요. 근데 이만큼이 잘려서 이만큼, 마우스 지금 보이시죠? 이만큼이 잘려서 무슨 이상한 문구가 떠요. 내가 설정한 제목이. 너무 이상한 거예요. 이제 제 입장에서는. 아니면은 이게 그 뭐 스토리라고 치면은 스토리도 이만큼이 이제 전체 스토리 그 이미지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 정도 위쪽이 또 잘려서 막 노란색 배경화면에 이상한 글씨가 나와요. 너무 구린 거예요, 솔직히. 그래서 절대 키지 않습니다, 저는. 시각적 보정도 잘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를 켰을 때 이 이미지의 그 뭐라 해야 되죠? 저희가 앞에서 이미지를 비율을 자르거나 했긴 했겠지만 얘가 안 맞다고 판단이 들면은 자기가 알아서 확대를 하거나 뭐 위아래로 조정을 해요. 너무 저는 별로였어요. 그것도 또한. 내가 원하는, 내가 보여주고 싶은 이미지가 있는데 이 메타가 알아서 바꿔버립니다. 문구 개선도 제가 분명히 강조하고 싶은 텍스트가 있지만, 그리고 키워드가 있지만 그냥 자기 마음대로 바꿔버려요. 그래서 안 합니다. 이거 expand image는 이것도 생긴 지 몇 달 안 된 것 같은데 안 써봤어요. 애초에. 뭐 얘네랑 비슷하겠지라고 싶어서. 그래서 혹시 이거 <laughs> 써보신 분들 있으면은 댓글에 한번 어떤지 후기 한번 남겨주시면, 반영해서 다음 영상에서 한번 또 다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완료를 딱 누르게 되면, 자, 이렇게 행동 유도가 나오게 됩니다. 행동 유도. 그러니까 이 사람들, 내 광고를 보는 사람들을 어떤 식으로 행동을 하게 할 건지 유도할 수 있는 특수한 버튼을 삽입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대부분 이게 디폴트가 더 알아보기로 되어 있어서 대부분의 광고가 더 알아보기일 거예요. 근데 이게 제일 무난하기는 하죠. 뭐 지금 듣기, 주문하기, 요청하기, 뭐 구매하기, 예약하기 이런 여러 가지를 한 번에 함축하여 홈페이지에서 좀 더 확인해 보세요라는 내용을 더 알아보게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게 원래 그 지금 쇼핑하기가 없어지고 구매하기가 생긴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원래는 항상 지금 쇼핑하기를 되게 많이 썼었어요. 왜냐면 주문하기나 뭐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좀 이 행동을 강제하는 것 같아서, 쇼핑하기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모든 사람들이 싫어하지는 않은 행동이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판단이었어요. 쇼핑하기를 쓰고 있는데 어느 순간 지금 구매하기가 갑자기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쇼핑하기가 사라지고 지금 구매하기 저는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만약에 구매하기가 아니라 뭐 문의를 받아야 되는 업종이면 또 문의하기를 선택하든 더 알아보기를 선택하든 이런 식으로 내 업종과 타겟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뭐 기타 URL이나 픽셀 설정이나 이런 거는 다 아실 거라 생각해요. 왜냐면 내 홈페이지 URL을 넣는 뭐 이런 행위니까. 그래서 이렇게 행동 유도까지 소재 세팅 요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여러분 지난 시간 노출지면 강의에 이어서 오늘 내용도 비교적 쉬우셨죠? 이미지, 영상, 슬라이드, 카탈로그 등 다양한 형태로 노출되는 이 소재, 다음 시간에는 어떤 소재가 좋은 소재인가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